정명석 목사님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 잠언. 일. 마음도 생각도 좋은 습관이 들어야 된다. 이 좋은 습관이 체질이 되게 해놓아야 신앙생활을 제대로 쉽게 하게 된다. 삼. 자기 마음과 생각과 체질이 잘못되게 습관이 된 것을 모르고 다른 자를 탓한다. 사. 마음도 생각도 정신도 몸도 활동을 안 하게 되면 삶이 끝나게 된다. 신앙생활도 그러하다. 신앙이 죽은 자들은 편하게 살려고 행하지 않다가 마음과 생각과 체질이 점점 약해져서 신앙이 죽은 것이다. 육적인 안일과 편안으로 인해 사망으로 간 것이다. 오. 신앙의 기본 삶은 항상 매일 행해야 한다. 육 저마다 부지런하면 게으른 습관이 든 때보다 십 배 백 배 더 하게 된다. 칠. 부지런해야 자기 신앙을 죽이지 않고 영이 잘되고 영원토록 형통하게 된다. 부지런함이 정말 중요한 최고의 운명을 좌우한다. 팔. 하나님도 성령님도 예수님도 얼마나 행하시는지 아느냐. 매일 지구 세상을 수없이 돌면서 생명을 돌보고 관리하며 행하신다. 그 행하심은 사람이 상상을 못한다. 팔십억 명을 다 살피시고 일일이 개성대로 행하는 대로 대해주시며 행하신다. 그냥 놓아두면 사망으로 가고 자기 생명관리를 못하여 죽기 때문이다. 우리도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을 따라 부지런히 행해야 된다. 구사람은 편하기 위해 할 일을 안 한다. 오히려 할 일을 그때그때 해야 편하게 살게 된다.